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어, 온라인 예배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게 되었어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네, 전도사님도 그 백부장의 그 믿음으로 한 주간 승리했어요. 오늘도 우리가 어, 잠깐 전도사님 예배 기도하고 말씀 같이 나눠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려요. 오늘도 우리가 약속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다니엘처럼 단을 쌓고 예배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를 받아주시고 오늘도 약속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활짝 열어서 이 말씀을 약속으로 언약으로 붙잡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예배와 말씀이 되게 해주세요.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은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최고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은 어, 다니엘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 제목하고 말씀을 함께 조금 더 어, 따라서 해요. 전도사님 혼자만 하니까 여러분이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따라서 해볼까요? 우리 제목 한번 같이 한번 고백할까요? 준비됐나요? 시작. 언약을 따라가라. 한 번 더 할까요? 언약을 따라가라. 우리 다니엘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전도사님 붙잡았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음, 읽어봐요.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에 일임이니라 하더라. 다니엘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여러분이 집중해서 말씀을 들어야 돼요. 전사님도 토요일 날 이 말씀 받고 준비하는데 아유, 이상한 짐승들이 너무 많이 나와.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 보니까 목사님이 제일 처음에 무슨 말씀하셨냐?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에요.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잖아요. 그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이거 먹는 날 정녕 진짜 죽어 하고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어요. 그게 창세기 삼 장의 언약이에요. 근데 아담 하와가 사탄의 속임수로 그 말씀을 떠나버리고 지키질 못했죠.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떠나버리고 그 없이 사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워요? 두려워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떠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의 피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너희 다시 새로운 약속의 언약이야. 이 커버넌트를 주신 거예요. 이걸 딱 붙잡고 우리가 있으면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은 말씀을 그대로 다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에요. 우리가 교회 간다, 내가 뭐 한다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예배 시간에 말씀 듣는 거, 언약 잡고 그리스도 붙잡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이 언약 안 잡아. 어, 저 사람 왜 저렇게 살지? 언약 안 잡으면 누구 잡나? 세상 잡아, 돈 잡아, 공부, 열심, 성공. 그러니까 힘이 든 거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교회는요 얼마나 중요하냐면 바로 예수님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아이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그랬죠? 그리고 뭐예요? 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피 흘리셨죠. 왜요? 우리의 죄 때문에. 그 죄를 짓게 하는 사탄의 머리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또 모든 사단의 머리를 박살낸 예수님 말이에요. 만왕의 왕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예수님을요, 우리가 땅 끝까지 전해야 돼요. 그죠? 예수님이 때를 어떤지 시간이 어, 있든지 없든지 그 사람이 듣든지 아니든지 너는 가서 여자의 후손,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 이 그리스도 언약을 너는 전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션을 주셨어요. 미션. 전사님한테 미션. 우리가 해야 될 미션이야. Mission impossible. <laughs> 미션 주셨잖아요. 이 미션을 꼭 지켜야 돼요. 이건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최고의 약속이고 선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 안에 있으면, 지난번 말했잖아요. 내가 막 열심히 막 주세요 주세요 기도 안 해도 돼요. 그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말씀 붙잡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다 움직여서 우리를 다 자동도, 자동적으로 응답해 주시고 우리에게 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드릴 수 있어요. 어, 지난주에 우리 교회 헌금이요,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 전사님 깜짝 놀랐어요. 전사님이 어떤 권사님 집에 갔거든요. 전도사님, 제가요 우리 아들이 용돈 줬는데요, 그 돈 또 모아가지고 헌금하고요 헌금하고요 이제 제가 돈 가지면 뭐 있어요, 하나님께 드릴 거예요. 전사님이 어제 토요일날 머리 자르러 갔는데 그 집에 권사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야. 할렐루야 권사님. 진짜요. 우리는 이제는요 오늘 보니까 이 다니엘 있잖아요. 어, 다니엘 칠 장에도 하나, 아, 다니엘이요, 어, 꿈을 꿨어요. 환상을 봤는데 기도 중에 그때 사자, 곰, 표범, 무섭고 놀란 이런 막 그것이요, 다니엘 기도 중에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 갑자기 여러분 기도하는데 막 사자가 나타나고 곰이 나타나고 뿔 달린 이상한 짐승이 나타나면 어, 무서워. 이게 무슨 꿈이야? 이게 무슨 기도야? 이건 뭐지? 우리 그러잖아요. 오늘 여기에서 이건 환상이에요. 이 환상은 뭐냐면요, 이거 히브리 말인데요, 화존이라는 말이에요. 이건 뭐냐면요, 어, 비전이에요. 우리 텔레비전이잖아요. 그러니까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으로 저 앞으로 다니엘 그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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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년 전에 태어나기 전에 모든 앞으로 일어날 거 이백 년 전에 미리 다 말씀 주셨어요. 그거를 다니엘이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보여주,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환상은 내가 볼 거야. 어떤 사람들은요, 야, 여러분 오세요. 기도합시다. 랄랄랄랄랄랄랄라 환상을 보여주세요 하고 막 이상한 거 보려고 그러잖아요. 사람이 만든 환상이 아니야. 내가 막 보여주세요, 그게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거야. 하나님만 보여줄 수 있는 거야. 앞으로 이런 이런 나라가 일어서고 그 나라가 없어지고 다른 나라가 일어날 거야. 모든 것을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이 우리가 이 지금 이, 이 무, 어머, 이게 무상이잖아요. 머리는 금이고 가슴은 은이고 여기 허벅지는 동이고 철이고 실과, 이 뭐예요? 이게 전부 다 앞으로 일어날 나라, 없어질 나라 다니엘에게 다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기도하는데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 비춰준 분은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다니엘이 기도 중에요. 다니엘은 원래 바벨론의 총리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저 바사나라 수산이라는 성에 시리에 가가지고 자기 지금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 기도를 하는데 어 기도 중에 다니엘아 하는 부른 소리를 들었어요. 그런데 보니까 이 환상이 그 을래 강, 강에서 딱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뿔을 가진 이 수양이 있잖아요.
탁 나타난 거예요. 보니까 뿔이 하나는 작고 하나는 나중에 나오는데 긴 거예요. 보니까 이 뿔이 그 바벨론 다음으로 일어설 메대와 바사의 그 왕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요, 이, 어, 메대 왕이요, 바사 왕한테 갔어요. 바사 왕, 우리 힘을 합쳐서 저 바벨론 공격하자. 오케이? 전쟁 일으키자 하니까 이 바사 왕이 나 싫어, 안 갈래 그랬어요. 그래? 너 내 말 안 들어? 이 메대 왕 있잖아요. 군사들을 끌고요, 바사 왕한테 갔어요. 가가지고요, 너 내 말 안 들었어? 내가 너희 나라를 칠 거야 하고. 헉, 메대는 크고요, 바사는 좀 조그만한 나라였어요. 그래 가가지고 그 바사를요 막 치려고 하니까 메대에 있는 신하들이요, 어이고 난 메대 나라 싫어, 메대 왕 그 말 듣기 싫어, 나 전쟁 안 할래 이래가지고요, 저 메대 나라의 군사들이요 바사 왕 나라로 다 가버린 거예요. 아니 갑자기 바사 나라의 왕은 메대를 이겨버리는 거예요. 싸움은 메대가 먼저 공격했는데 이 역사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이 바사 왕이 군대가 많아지고 힘이 많아서 이 나중에 바벨론을 쳐가지고 공격해서 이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 보니까 거기에 수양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 수양은 아까 말한 메대와 바사들의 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 서쪽에서, 웨스트에서 수염 달린 어떤 큰 염소가 나온 거예요. 와가지고요, 뭐예요? 막 땅을 두리다니면서요, 막 칼 어디 갔어요? 야, 우리가 정복할 거야. 뭐야? 이건 다 내 거야 하고 막 이 헬라 왕이요 완전히 일어나가지고요 그 또 바사 나라를요 쳐부 부셔버렸어요. 그런데 그때 이 알렉산더 왕이 있었어요. 그 헬라에 이 왕이요 스무 살에 왕이 됐어요. 스무 살에 왕이면 젊잖아요. 영, 연, 영킹이잖아요. 이래가지고 막 했는데 십삼 년 동안 저 나라를 다 정복했어요. 근데 갑자기 몸이 아파가지고 그 헬라 왕이, 알렉산더 왕이 죽어버렸어요. 그러니 그 다음에 나라가 일어났는데 그 다음에 그리스 나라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로마가 일어난 거예요. 그 우리 예수님은 언제 태어나셨죠? 이스라엘 나라가 로마 식민지에 잡혀 있을 때 예수님이 그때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 지금 보세요. 우리 메대 파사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요, 너 앞으로 바벨론, 메대 파사, 헬라, 그리스, 로마 시대가 일어나서 더 강한 나라를 다 부서뜨리고 무너뜨릴 거야. 하나님이요, 그 하신 말씀대로 다 되어졌어요. 그 다음에 알렉산더 왕이 죽고는요, 그 밑에 신하가 네 명이 있었는데요, 그 네 명이요, 나라를 다 나눠가지고요, 자기 가진 거예요. 이렇게 세계의 나라가 강했다가 정복했다가 또 그 다음 나라가 일어나서 또 나라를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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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요, 그 모든 것을 다니엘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비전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일이에요. 우리는요, 이 완전히 이 아까 지금 알렉산더 대왕이잖아요. 이 사람이 아무리 강해도요, 하나님이 딱 불러가시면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거 왕이 죽었잖아요. 자기가 막 하고, 다니엘이 말이에요, 그 환상을 볼 때는요, 아직 바벨론 나라가 망하지도 않았어요. 아니 지금 우리 바벨론 내가 잡혀온 나라가 내가 총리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이 세고 이런데 이 조그만 나라 이 메대 이 바사가 일어나서 우리나라를 치고 우리나라를 공격해오고 바벨론이 망한다고요? 여러분, 앞으로 지금 일어나지도 않는데 앞으로 일어날 일을 보여줄 때 여러분 무섭지 않겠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환상 중에 보고 너무 무서워서 얼굴을 땅에다 대고 하나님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다니엘이 그냥 잠이 들었어. 너무 너무 무섭고 놀래가지고. 그때 가브리엘 와가지고 너 일어나라. 다니엘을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의 그 앞으로 일어날 나라에 대한 모든 환상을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요, 말씀을 먼저 주시고 환상을 주시고 다니엘에게 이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자녀에게 성령으로 말씀으로 다 먼저 미리 말씀해 주세요. 그렇죠? 다니엘은 환상을 보고 들었지만 지금은 우리가 환상 볼 필요 없어요. 우리는 약속된 뭐죠? 하나님의 성경 바이블 안에 다 주셨어요. 다니엘은 기도 중에 환상 받지만 지금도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 환상 보여주세요. 환상, 환상 비전 주세요. 그거 할 필요 없어요. 여기 진짜 비전 그리스도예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것만 따라가면요. 그래서 목사님이 우리 너무 쉬워. 너무 간단해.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비밀이 없어요. 이거 보세요. 이야, 우리만 아는 비밀? 야, 그거 그죠? 사람들은 다 비밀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중요한 것은요, 자기들만 알아요. 안 가르쳐줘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이 성경에요, 오픈된 시크릿, 오픈된 비밀이에요. 성경 누구나 오픈하고 읽으면 다 읽어요. 그런데 알지 못해요. 그래서 다니엘서 보면요, 다니엘서 일 장, 이 장은요, 히브리 말로 되어 있어요. 히브리 사람도 알아듣는 거예요. 근데 그 칠 장 이렇게 그 중간에 보면요, 그건 아람어로 들었어요. 아람 나라. 그 다음에 칠 장, 팔 장 보면 또 히브리 말로. 왜? 다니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은 다른 나라 사람 알면 안 되잖아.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모든 사람은 비밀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밀 그냥 하나님 마음대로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세상 사람이 다 이해 못해요. 성경을 어떻게 알아요? 그죠? 그런데 앞으로 이런 모든 일을 하나님 우리에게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말씀하시고 내가 성경에 약속 줬어. 너 지금 그 강한 나라들, 세상 나라, 사람이 노력해서 칼이나 힘이나 돈으로 만든 나라는 사탄의 나라야. 이거 아니야. 아무리 강한 나라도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버렸어요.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그죠? 언약 가진 나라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죠. 세상 나라는요, 마귀 나라, 사탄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거 깨뜨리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다 따라가면은 그것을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응답도 오고 기적도 오고 우리는 말씀 그대로 하나님 말씀 주시고 그대로 다 어, 니 그리스도 붙잡았어? 하나님 약속 언약? 네, 예수님 따라가. 어, 지난번 백부장도 하나님 말씀만 딱 주세요. 말씀 주시면 우리 집에 하인이 나을 거예요. 그 말씀을 믿는 믿음 가지고 있었잖아요. 다니엘도 하나님이 그 보여주신 것에 대한 말씀, 언약 붙잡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진짜 고백하고 누리면요, 하나님 승리하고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경에 뭐요? 전부 다 하나님이 말, 미리 말씀 주셨어요. 내가 여자의 후손 뱀의 머리 깰 거야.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줄 거야. 너의 죄 십자가에서 다 해결할 거야. 하나님이 창세기 때 미리 여자의 후손 말씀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정말로 하나님 말씀은 없어지잖아요. 세상의 모든 거 좋은 거 있잖아요. 다 없어져요?
전사님 시계, 옷, 뭐 이거 마이크 다 없어져요. 그런데 어제나 오늘이라 영원토록 없어지지 않는 거, 하나님의 약속, 그리스도 하나님, 이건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 전부 다 주셨는데 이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그리스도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천국 복음이 모든 나라에 증거된 후에 끝이 오는 거야. 이 모든 나라, 모든 이삼칠 나라 살릴 너희들이 이 그리스도 언약 복음을 증거해라. 모든 사람이 복음 받으면 이제 세상이 끝이 날 거야. 이미 하나님은 성경에 약속해 주셨어요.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그걸 예언이라고 그래요. 언약이라고 그래요. 약속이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요, 세계복음화밖에 없어요. 여러분 뭐 해야죠? 여러분 왜 공부해요? 여러분 엄마 아빠 왜 돈 벌어요? 큰 집 사고 좋은 차 사고 그거 속는 거예요. 그게 있잖아요. 세상 나라잖아요. 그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 오직 복음 전하는 거, 그것 때문에 지금 이 지구가요 존재하는 있어야 돼요. 복음 전할 거 없어. 그러면 하나님 지구를 없애버리지. 왜 지구를 살, 놔둬서? 우리가 복음 전하고 여기서 해야 될 미션이기 때문에 다니엘처럼 하나님은 오늘요 전부 다 말씀한 성경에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고 우리가 어떻게 축복받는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비밀을, 비밀 안 남겨줘요. 아까 했잖아요. 전부 다. 그래서 변하지 않아요. 우리 처음에 하나님은 내가 약속했던 너 그리스도 보내줄 거야. 하나님은 첫 번째 마음에 딱 하신 말씀은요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해요. 아까 목사님 축도하시면서 막 우셨잖아요. 전사님도 아까 찬양하는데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화장 다 지워졌네. <laughs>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하나님, 우리는 누구 따라가야 돼? 그리스도 따라가야 돼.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어 다니엘에게 환상 보여줄 때 어, 앞으로 바사가 바벨론 칠 거야. 알았어? 할 때 다니엘이 어 그래요? 내가 바사 나라 가서도 또 총리해야 되는데, 내가 바사 나라 가서 어, 좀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내 성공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했나요? 아니죠. 아, 이 나라가 지금 쳐들어와서 이 지금 많은 나라를 하는데, 와, 세상 나라 진짜 진짜 힘없네. 아무것도 아니네. 그래, 나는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정하고 우상을 꺾고 그리스도 하나님을 증거할 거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다니엘은 다 생각을 하고, 그걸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예수님이 이래서 하나님 나라 세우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는요, 힘이 들고요, 예수님 믿고 또 하는 거, 교회 가는 거, 기도하는 거 너무 힘들어. 그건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해서 그래요. 우리는요, 예수님 다 그리스도 누리면요, 우리에게 힘든 생각, 어려운 거, 그런 거요, 다 영적 문제예요. 그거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사탄은 우리 앞에 반드시 무릎 꿇는 거예요. 그날이 오는 거예요. 다니엘 그랬죠. 너는 내가 정한 날, 이 나라들이 무너지는 날, 그날이 분명히 올 거야. 너는 이 비전, 이거를 네 마음에 딱 간직해. 딱 네 마음에 있어. 언약 잡아. 절대 속으면 안 돼. 세상에, 그죠? 예수님 그랬어요. 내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 오실 때 다 예수님 안 믿어. 몸은 교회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리스도 없어. 몰라. 그 사람은 천국 못 가. 구원받지 못해. 예수님, 어, 세상이 너무 재밌어요. 이 코로나 되니까요, <laughs> 사람들이 집에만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뭐 하나님 믿는 척 하다가 또 세상 거 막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믿음, 어떻게 우리가 믿음을 꼭 붙잡고 있어요. 그죠? 다니엘은 막 사, 짐승들이 나타나서 앞으로 할 막 어마어마한 일을 봤는데, 다니엘이 막 힘이 들어가지고 힘이 빠져 있는데, 하나님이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보여준 거는 하나님 너와 함께 하실 거야. 놀라지 마. 네가 언약만 잡아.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내 나라, 하나님 나라 세울 거야. 세상의 나라 많지만 그거는 진짜가 아니야. 그거는 칼로 돈으로 세운 나라는 무너지는 거야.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고 무너지지 않고 진짜야. 우리는요, 오늘 정복했어요. 예수님 정복했죠. 사탄 머리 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자꾸 힘들다고 여러분들이 어떤 아이 하나 가져왔는데 그애 막 우는 얼굴이 있어요. 우리 믿는 사람, 아, 힘들어 어떻게, 이거 아니죠. 다니엘이 이렇게 했나요? 응? 아니죠. 다니엘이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자기 집에 올라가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다 감사하며 기도하고 언약 잡고, 하나님은 그런 자에게 비전을 주시고 환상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언약 안에서요, 예수 안에서 강하고 담대하고 기도하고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누리면요, 하나님이 더 많은 것을 그냥 자동으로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요, 참 제사장, 우리 아까 봤죠? 우리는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해결하시고 모든 문제 예수의 피, 하나님 만나는 길로 있죠. 뭐예요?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낸 거예요. 다시 한번 볼까요? 예. 만왕의 왕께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요, 뭡니까? 하나님의 언약. 우리 오늘 말씀 기도 전도 같이 고백하실게요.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어 없어졌어요? 예. 어 전도사님이 그냥 앞으로 갈까요? 예. 그냥 없으니까 전도사님 따라서 하세요. 어, 하나님의 언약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갈래요. 오늘의 기도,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 매일 누리고 전 세계에 전달할래요. 오늘 전도는요, 예수 그리스도 모르는 친구에게 복음을 말해주래요. 오늘 말씀 기도 전도 여러분이 이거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모든 거 다 주셨어요. 미리 말씀하시고 미리 환상 주시고 미리 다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요, 무서워가 두려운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역사를 다 움직이시고 만왕의 왕, 우리 하나님 나라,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여러분이 여기에 쓰임받고 여기에 승리하기 바랍니다. 전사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 감사해요. 오늘도 다니엘에게 환상을 주시고 이 모든 건 하나님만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모든 거 그리스도 언약 세계복음화 약속 주셨어요. 우리가 그리스도만 따라가게 해주세요. 다른 거 따라가지 말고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고 미리 주신 거, 세상 나라들은 아무리 강하고 힘이 세도 다 없어지고 무너지지만 하나님이 임하는 나라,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나라는 무너지지 않고 영원하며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이기시고 모든 것을 살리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진짜 해방받고 승리하고 정복하게 해주세요. 우리 렘넌트들 한 주간 이 언약 붙잡고 매일매일 언약 붙잡고 기도하며 승리하는 렘넌트들 되게 해주세요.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삼칠 살리는 모든 렘넌트들 위에 함께 하시고 그 가정과 그 모든 엄마 아빠 현장에 우리 렘넌트들 학업과 모든 현장에 지금 함께 해주세요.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승리하고요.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전도사님 이 말씀 딱 들으세요. 전도사님 지난주에 그렇게 했거든요. 너무 승리해요. 여러분 사랑하고 음, 빨리 만나요. 승리하세요. 사랑해요. 바이.